호남대학교 뷰티미용학과가 11월 2일 오후 2시 IT스퀘어 1층 소강당에서 Fascinate라는 주제로 마련한 제17회 졸업작품 전시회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11월 3일까지 진행된 졸업작품 전시회에서는 41명의 뷰티미용학과 졸업예정 학생들이 헤어, 메이크업, 네일아트, 피부, 화장품 등 5개 분야의 전공으로 나누어 대학생활 4년 동안 쌓은 경험과 역량을 열정과 함께 녹여낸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박상철 호남대학교 총장은 격려사를 통해 지난 9월 말 업무 협약을 위해 베트남을 방문했을 때 K-뷰티를 배우려는 열망을 느끼면서 뷰티미용학과의 발전과 확장성을 확신했다며 예비 졸업생들의 작품은 노력의 결실이자 사회로 나아가는 첫걸음으로 글로벌 뷰티 산업을 선도하는 뷰티 전문인의 꿈을 꼭 이루기를 기원한다고 응원했습니다. 호남대TV 김선영입니다.